오이만 반으로 잘라도 묘목 만들어 월 삼백씩 번다고 합니다. 나무가지를 선택해서 오 센티미터 길이로 자르세요. 표면을 살짝 긁어서 형성층을 노출시켜 영양분 흐름을 완전히 차단해요. 그 다음에 오이를 가져와서 세로로 반으로 자르고 가운데에 홈을 파내세요. 오이를 상처난 가지 주변에 끼우고 이쑤시개로 고정해주세요. 이제 플라스틱 컵을 가져와서 옆면을 잘라서 열어요. 그리고 오이 주변에 감싸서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컵에 영양분이 풍부한 흙을 채우고 단단히 눌러준 다음 물을 충분히 줘요. 마지막으로 전체를 검은 비닐봉지로 감싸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주세요. 사십 일 후에 비닐봉지를 제거하면 컵 안에서 건강한 뿌리 덩어리를 발견할 수 있어요. 오이는 완전히 분해되어서 유기질 비료로 변해 있을 거예요. 뿌리가 난 부분 아래를 잘라주면 완전히 새로운 나무 묘목이 생깁니다. 이걸 공중삽목이라 하는데 아주 강력한 번식법이니까 꼭 해보세요.